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오일 트레이딩을 마치겠습니다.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로보티즈 장 마지막에 와, 정말 미친 종목 하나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매매를 못했다는 게 와, 너무 아쉽고 포모를 참느라고 와, 아쉽네요. 이런 데는 비중 적게라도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오늘 코스피 개파라고 시작을 해서 우상향을 그리며 삼천이백십육 포인트 영 점 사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거래대금이 십일조 구천억, 한 십이조 정도 나왔습니다. 계속 두 자리 숫자는 나오고 주고 있고, 코스닥은 코스피, 코스닥, 코스닥이 오늘 거의 보합권에 시작을 해서 쭉 우상향을 그리며 오늘 팔백 포인트를 넘고 팔백십이 포인트 전고점을 넘어서서 일 점 육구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거래대금은 칠조 사천억. 우선 전고점 팔백 넘었고요. 이제 팔백이십을 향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팔백이십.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다 코스피, 코스닥 그냥 매수로 끌어올렸습니다. 개인하고 기관들은 이제 매도로 포지션을 잡고, 오늘 코스닥도 외국인, 코스피, 코스피 지금 사 거래일 연속 외국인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거래 한, 환율은 천삼백팔십 원. 이 추세를 타고 계속 우상향을 할 것 같습니다. 크게 지금 뭐 악재가 없는 이상은 정책 수혜로 좀 당분간 더 올라가지 않을까, 과열된 상태로 좀 올라가지 않을까 좀 봅니다. 대신 거래량이 좀 줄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삼만 칠천 원으로 마감을 했고, 아, 로티즈를 여기서 못한 게 너무 아쉽네요. 하, 여기서 올라갈 때 이 봉에서 저도 이제 포착을 했는데, 아, 이게 참, 벌써 한 두 시쯤에 한번 슈팅이 나오고 나서 눌려서 올라가길래, 근데 뉴스를, 뭐 뉴스는 여기서 났고, 이제 여기서 좀 찌라시를 빨리 본 사람들은 벌써 매매가 들어간 것 같더라고요. 저도 그걸 좀 빨리 좀 캐치를 했으면 아마 비중 적게라도 들어갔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너무 가파르게 올라서 이것도 시원하게 한번 투매 나왔다 올라가고 해서 여기는 못 따라 붙었고요. 상한가를 가면 어떻게 상한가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고민을 좀 하고 있다가 이제 계속 흘러내렸습니다. 이제 제주은행, 제주은행을 열한 시에, 열한 시 넘어서 열한 시 반쯤이네요. 요때 한번 올라올 때 한번 따라 붙었다가 못 가서 바로 대응해줬고요. 삼육물산, 폐플라스틱 관련주들 조금 더 길게 보아도 되지 않았나 싶은데 좀 아쉽고요. 에너토크가 오늘 좀 애를 좀 먹었던 걸 여기 올라갈 때 한번 매도, 매수를 하고 여기서는 이제 본전가 탈출을 했습니다. 이렇게 추가 매수를 해서 탈출을 했고, 이거 좀 제가 하는 매매는 아닌데 좀 아쉬웠다. 원이 너무 늦게 따라 붙었습니다. 이거 여기서는 붙었어야 되는데 여기서 거래량, <clears throat> 거래량 들어올 때 여기서 눌리고 올라갈 때 여기서 잡았을 때가 제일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근데 확인을 더 하고 더 한다고 이제 기다렸다가 확인하고 들어가니까 이제 고점 먹을 구간이 없죠. 이러면 여기서 눌렸다 올라갈 때 여기, 여기서 잡았어야 되는데 타점을 이제 좀 더 정교하게 타점을 잡는 훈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신바이오 여기서 이제 고점 두고 올라갈 때 한번 짧게, 여기보다는 요 두 번째가 더 좋았네요. 스매 고점 뚫어줄 거라고 이제 돌파로 한번 들어갔다가 짧게 대응하고 나왔습니다. 힘이 뭐, 힘이 뚫을 힘이 없어서 수급이 붙어줘야 된다, 붙어줘서. 태웅로지스 근데 부산 그쪽이죠. 이거 이슈가 이제 부산 항만 십삼 조 뭐 그렇게 이제 뉴스가 붙고 올라갈 때 이제 동방, 동방이 이제 대장으로 가고 있었고, 여기서 붙어서 따라 붙어서 이제 여기도 너무 힘이 없어서 이제 저 대응하고 나오고 이제 투매가 나왔습니다. 다행히 요거는 이제 잘 피했고, 두 번째에서 이제 다시 슈팅이 요걸 노렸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 참, 꼭 이렇게 한 번씩 쉬-, 쉬었다 헤이크를 한 번씩 주고 가는 종목들이 있어서. 애경케미칼 이것도 좀 더 좀 버텼으면 좋았는데, 아 이제 좀 길게 먹는 또 훈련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풀, 풀 비중으로 잘 따라 붙었는데 수익률이 이제 좀 안 좋다. 지엘일렉트릭 넥스트 거래에서 이제 시세가 나왔고요. 나오고 요거 뚫어줄까 싶어서 한번 붙었는데 너무 이제 변동폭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위아래로 너무 흔드는 바람에 예, 털렸습니다. 그 다음 씨티케이 상한가 다음날 뚫어줄 때 한번 붙었다가 더 못 가서 사인이 이거 투매 한번 제대로 맞을 뻔했습니다. 다행히 잘 피하긴 잘 피했는데, 아, 이거 한, 오, 이거 한 맞았으면은 뭐, 이거 손절하기도 힘듭니다. 이거 한번 뚫어 맞으면 이거는. 아우, 잘 피했다. 티엘비 쓰리에이 로직스가 이제 엔비디아 재료 달, 뉴스 달고 올라갈 때 한번 상한가 들어, <clears throat> 브이아이 들어갈 땐가 한번 들어갈 때 따라 붙었다가 못 가서 또 빨리 여기서 눌리고 올라갈 때 정리했습니다. 유엔에이아이 여기도 한번 고점 뚫어주고 돌파로 붙었다가 못 가서 빨리 대응해주고, 아, 여기서 또 투명은 나왔네요. 아, 오늘 최악의 실수는 미터박스입니다. 아, 이걸 참 이런 걸 하지 말아야 되는데 왜 최고점에 사서 <laughs> 아, 참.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할 때는 대응하고 하나, 둘, 셋, 요, 여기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제가 아, 그냥 비중이 적게 들어가 있었다고 좀 버텨봤습니다. 버티면 뭐합니까? 줄줄 흐르는데 이렇게. 그래, 한 삼 퍼센트 때려맞고. 이건 정말 안 좋은 매매인데 하지 말아야 할 매매입니다. 설사 이때 고점에 뚫고 들어갈 때 잡아도 못 가면 여기 늦어도 봉 다음 이, 삼 분 안에는 정리하고 나와야 됩니다. 이거 끌고 가려면 위험해. 그래, 그나마 다행인 건 추매를 안 했다는 거. 오늘의 최고의 실수죠. 실수. 이런 거는 이제 반복하지 않도록 조심. 요즘 그래도 이제 대응해주는 속도가 전보다는 좀 빨라졌다. 그거에 이제 좀 오늘은 좀 점수를 주고 싶고요. 그리고 오늘 종목을 좀 많이 했다. 요거는 또 마이너스고, 이런 종목에서 빨리 대응을 들어가서 이, 삼 분 안에 정-, 대응을 해줘야 되는데 안 해줬다. 이까지 봐도 올라오면 여기서 대응을 해줘야 되는데 안 해줬다. 그게 오늘 또 마이너스고, 시장은 뭐 장 초반에 폐플라스틱도 좀 한번 움직이고, 동방, 부산항, 인터지스 십이조 뭐 투입한다, 부산한, 부산 진해신항 뭐 십이조 투자한다의 수혜주로 이제 뭐 동방 이런 것들, 동방을 이런 데서 매매 못한 게 좀 아쉬웠고, 인터지스, 아, 이것도 여기서 분명히 보고 있었는데 못 잡, 못 올라탄 게 좀 아쉬웠고, 여기서 올라탔어야 되는데 못 타서 아쉬웠고, 풍산, 풍산도 오늘 좋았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는 오늘 고점을 넘어줄 거다 생각을 하고 잡고는 그냥 꾸준히 밀고 갔어야 되는데, 이제 이런 매매를 잘 못하니까 좀 아쉬워만 해야 되고요. 케이알 시스템 마지막에 좀 슈팅이 나왔고, 티엘비 심텍, 쓰리에이로직스가 이제 엔비디아 뉴스 달고 올라갈 때 이것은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이게 상단을 할까 말까 고민을 좀 많이 하다가 음, 상단은 안 하기로 마음 먹고 있었고, 그래서 시간 외에서는 어떻게 잠글지 안 잠글지 모르겠는데 재료가 좀 재탕이라는 생각이 좀 돼서 위메이드 맥스하고 위메이드 플레이, 위메이드는 이제 코인 유통량 조작 장현국 전 대표 무죄가 나오면서 슈팅을 크게 줬고요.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하이라이트죠. 하, 정말 아, 이 미친 종목, 와, 이거를 저도 여기서부터 봤는데 그 지금 여기 올라타서 수익 낸 사람들 많을 겁니다. 아마 따라붙어서. 저도 요봉 보고 여기 요봉 지나서 요봉 초입에서 저도 이걸 봤는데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해서 저는 참는 쪽으로 했는데 이게 이렇게 미친 듯이 올라갈 줄은 몰랐습니다. 이러면서 뭐 로봇주들 한 대여섯 종목이 한 번에 다 같이 올라가더라고요. 야. 그 다음에 이제 본 게 로보스타를 같이 보고 있었는데 이때 올라갈 때는 이거 거래량이 너무 없어서 못 잡았습니다. 거래량이 너무 없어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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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거래량도 없이 올라가니까 잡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런데 거래량 터질 때는 고점이고, 그러니까 이런 건 정말 좀 조심해야 된다. 이런 거 할 바에는 로보티즈를 그냥 미친놈 생각하고 여기서 잡는 게 낫지 않나. 좀, 아, 오늘 좀 많이 아쉽네요. <laughs> 야, 마지막 이런 종목이 나올 줄이야. 저는 뭐 오장에 이 보니까 쓰리에이 이쪽 쓰레이로직스 이쪽에서 그냥 수급이 한번 들어오고 이제 끝이 날 줄 알았는데, 야, 마지막 이런 종목이 한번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항상 시장을 보고 있을 때 긴장을 좀 하고 있어야 되고, 그 난 매매 안 할 거다 하고 구경을 할 거다 하면 아싸리 마음 편하게 보는 게 좋은데, 포모는 무지하게 오더라고요. 이거 하, 몇 프로 올랐어요? 하, 이십사 퍼센트. 와. 그리고 뭐 오늘 오장하고 뭐 보면 거의 뭐 중소형주들 한, 한, 한마디로 뭐 잡수라 그러죠. 왜 날 아니었나 생각해 봅니다. 뭐 이닉스, 이녹스 이런 것도 오늘 아주 뭐 핫하게 움직여줬고요. 이닉스는 뭐 투상까지 갈 그건 아닌 것 같아서. 아, 로보티즈, 미래반도체 또 한번 슈팅이 나왔었네요. 풍산, <clears throat> 제주반도체, 펩트론 또 오늘 좋았고. 근데 펩트론 이런 종목들은 돌파로 하기가 좀 까다롭습니다. 여기서 뚫고 들어가면 요 정도 먹었을 구간인데, 이런 데 따라 들어가면 뭐 먹을 구간이 없죠. 요, 요, 요 부분인데, 요거를 이제 캐치를 잘해서 돌파로 타점을 잡고 할 때 가야 되는데 쉽진 않습니다. 알테오젠, 우리 기술 투자는 오늘 뭐 차익 실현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고, 신규주 오늘 그래도 이렇게 또 뭐 무슨 빨간불 찍었다는 거에 또 만족을 하고요. 아, 여기 실수 안 했으면은 그래도 한 오만 원 이상은 찍은 육만 원대인데 지금 제가 목표로 하는 게 두 자리 수익을 찍는 건데 십만 원 이상을 찍는 게 제 수익 목표인데 좀 거의 못 미치면 좀 아쉬, 아쉬움이 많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열 시 반에 매매를 마쳐야 되는데 또 한 열두 시까지 또 매매를 또 컴퓨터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쉬워서. 그러다 보면 또 한 종목에 또 잘못 들어가다가 내 동에 손실을 보면 또 이거 수익 다 까먹고 손실로 전환이 되겠죠. 오늘 그걸 잘 참았다. 로장이도 안고 잘 참았다. 매매를 어, 안 하고 내 로보티즈는 했어야 된다. 이런 거를 앞으로 이제 데이터 잘 기억을 해놓고, 그리고 오늘 주제는 나는 꾸준히 성공하는 트레이더다 라는 각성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그런 나는 꾸준히 성공하는 트레이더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트레이딩에 임하는 거죠. 그러면 거기에 맞게끔 행동을 하고 생각을 하고, 그게 이제 완전히 내가 음, 뭐 배우 연기를 하듯이 그 배역에 완전히 몰입이 돼야 할 정도로 각성을 시키자. 나는 계속 이제 무의식에 새기는 겁니다. 나는 꾸준히 성공하는 트레이더다. 그래서 꾸준히 성공하는 트레이더리, 트레이더는 어떻게 행동과 생각과 어떻게 트레이딩을 하는지를 잘 관찰을 하고, 그거랑 똑같이 한번 트레이딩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복귀를 여기서 마치고 구호 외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주식은 쉽니다.